안녕하세요. 제가 애플워치 일, 일 세대, 영 세대라고 해야 되나요? 애플워치 처음 초기 버전을 사용하다가 지금 오로 바꿨어요. 근데 오로 바꾸면서 이거를 어, 아마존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때 조금 뭐 이것저것 해서 할인을 받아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사느냐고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거든요. 이게 심전도 기능 있죠? 심전도 기능 활성화가 어, 한국에서는 되지 않는다고 해서 애플워치 사, 오 해외에서 직구한 제품 같은 경우는 심전도 활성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것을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애플워치 오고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손으로, 한 손은 손으로 들고 한 손을 이렇게 찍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터치를 못 하겠네요. 잠깐만요. 하얀 바탕에 막 이렇게 빨간색으로 막 지그재그 돼 있는 거 있죠? 가운데 요게 심전도 기능이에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어, 심전도를 설정하려면 아이폰의 건강 앱을 여십시오 라고 나오죠. 그러면 이제 아이폰으로 가서 열어보겠습니다. 건강 앱을 실행시킵니다. 그리고 심전도 쪽에 들어가서 심전도 앱 설정, 심전도 앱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생년월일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생년월일을 입력을 해주고요. 계속을 누르면 사용자의 지역에서는 심전도 앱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결국 안 된다는 거죠. 워치 앱에서 지금 활성화가 돼 있다면 이 활성화를 풀어줘야 돼요. 연결 해제. 그러니까 폰에서 중요한 게 백업하기 전에 애플워치가 연결이 되어 있었다면 연결을 해제를 해줘야 되고요. 폰과 연결을 해제를 하-, 해놓고, 그리고 아이폰에서 그 위치를 꺼주고 암호를 풀어놔야 돼요. 그렇게 해놓고서 이제 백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진행 중이고요. 네, 풀어졌죠?
폰을 백업하기 전에 어, 해줘야 될 게 있어요. 위치 정보를 풀어줘야 돼요. 여기 나의 찾기, 나의 위치 공유, Face 아이디 및 암호, 요거를 풀어줘야 돼요. 암호를 잠금 해제, 그리고 암호 끄기, 끄기. Face 아이디 및 암호, 그러니까 폰 암호랑 Face 아이디를 다 껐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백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맥에 폰을 연결을 해주고요. 연결해주고, 자, iMazing 앱을 이용해서 이제 백업을 할 거예요. 어, 먼저 제가 한번 해봤었었는데 저도 한번 실패를 했었거든요. 아이폰 초기화를 하지 않아서 실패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제 많이 다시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아이폰이 있고요. 제가 지금 연결을 해놨죠. 이게 지금 제 아이폰이고요. 얘를 이제 백업을 할 거예요. 백업을 할 때 그냥 백업 여기 누르면 되겠죠. 백업 준비 중. 어, 이 작업을 하실 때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한 거의 한 세 시간, 그러니까 백업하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릴 거고, 또, 어, 아이폰 초기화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복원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이 작업을 하실 때 아마 날 잡고 하셔야 될 거예요. 이 백업 준비 중, 이것도 시간이 한참 걸리네요. 아직 백업 중이 아니라 백업 준비 중입니다. 애플워치는 초기화가 돼서 지금 지 혼자 이러고 있죠. 여러 가지 언어로 연결하라는 메시지가 뜨고 있습니다. 드디어 백업 중이라고 바뀌었습니다. 자, 백업이 끝났습니다. 백업 성공이라고 떴죠. 창 닫기. 어, 백업. 오늘이 이십육 일. 이거는 예전에 했던 거고, 요거죠. 요거를 이제 편집을 눌러줍니다. 편집을 눌러서 이제 이름을 바꿔줘야 돼요. 이름을 음, 애플워치용이니까 애플워치라고 바꿔줄게요. 계속. 그러면 백업 했던 거를 별도로 복사를 하고 있네요. 이번에 백업할 때 저번이랑 다르게 생각보다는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번에 백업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제가 좀 필요 없는 것들 다 지우고 정리를 해줬거든요, 이번에. 그랬더니 확실히 백업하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복사를 하니까 여기 보시면 편집 가능한 백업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안을 들여다 보면 여기 파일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이런 화면이 보이고요. 여기서 홈 도메인 여기 있죠? 홈 도메인 그리고 라이브러리 그리고 Preference 폴더 여기 있네요. 여기 들어와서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 건데요. 거기서 다운을 받으시면 요 PLIST 요 파일을 요 안에다가 복사를 해줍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복사를 하니까 여기 한 개의 항목이 성공적으로 처리됐다고 나오네요. 이제 끝났습니다. PLIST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제가 아래 설명해 드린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러한 창이 뜨고요. 여기서 download zip 이 버튼을 누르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백업을 해서 이 plist를 해당 위치에다가 복사를 해주면 이제 끝난 거고요. 이제 어, 아이폰을 초기화를 해주세요. 설정에 들어가서 일반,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재설정, 여기서 요거 모든 콘텐츠 및 설정 지우기 요걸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아이폰을 초기화하고 있는 중이고요. 저번에 제가 실패했을 때가 어, 이렇게 똑같이 지금까지는 똑같이 했는데 아이폰을 초기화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그 복원 마지막 부분에서 에러가 뜨면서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안 되는 경우에는 아이폰을 초기화한 다음에 복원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초기화가 됐고요. 그러면 다시 케이블을 꽂고 케이블을 꽂으니까 이렇게 기기 활성화 성공 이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이 초기화된 게 보이고, 그러면 여기 밑에 아까 작업해놨던 백업에서 이 백업을 기기로 복원, 요걸 누를게요. 이렇게 눌러서 요걸 체크해주고 다음, 그냥 이 상태로 아무것도 만지지 않고 다음을 누를게요. 복원하겠냐? 복원. 복원 준비 중, 잠시 기다리세요. 아까 백업 준비 중일 때처럼 복원 준비 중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이제 복원 중이라고 떴고요. 일 퍼센트 평가 중. 확실히 지난번하고는 좀 다르게 저번에는 한 시간 반 막 이렇게 걸렸거든요. 근데 보니까 사십 분? 처음에 사십육 분부터 시작해서 지금 조금 줄었거든요. 확실히 좀 데이터들을 정리하고 나서 백업하고 복원을 하니까 확실히 시간이 짧아졌네요. 일 분 남았다고 나오네요. 아이폰 다시 시작하는 중. 복원이 완료되었고 끝났습니다. 애플 로고가 뜨면서 부팅이 되고 있고요. 인사말이 나옵니다. 복원 완료됨. 홈 화면까지 와보니 어플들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복원 후 애플워치를 가까이 가져가니 설정하라는 창이 나오네요. 시키는 대로 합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절대로 백업해서 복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했던 거 전부 헛수고가 됩니다. 새로운 애플워치로 설정, 이걸 누르고요. 왼쪽 오른쪽 찰 방향을 선택을 하시고 나머지 설정은 알아서. 자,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고 심전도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심전도 검사를 위해 선택한 손목을 확인하라는 메시지가 나오네요. 확인을 눌러주고 용두 부분에 손가락을 대면 삼십 초 동안 측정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애플워치 심전도 기능 활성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